여러분, 오늘은 새벽 2시 반 혼자서 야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두려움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두려움은 각자가 만들어낸 환상 속의 공포심 아니겠습니까? 보이는 사물은 당연히 빛을 발하고 그 빛은 당연히 빛에 띄게 돼 있고 그들은 살아 숨쉬고 있고 매일 생성하나니 그것이 당연한 이치이거늘 그들이 숨쉬고 그들이 빛을 발한다고 하여 그들이 두려운 것은 아니나 내 눈이 내 마음이 내 환경이 내가 보고 듣고 익힌 것이 그 마음의 공포를 들썩이나니 그 마음의 공포가 내 몸으로 전해지어서 모든 시신경이 발동하여 그렇게 이루어졌도다. 맞지? 와, 여러분 깜짝 놀랐죠? 방금 멧돼지 한 마리 튀어나온 줄 알았습니다. 예. 나방이 날아다녀요. 나방 또한 빛에 비추니 빛나지 아니합니까? 나무 또한 그 빛을, 모든 것은 빛이 빛으로서 빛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회생 파산 이런 빛은 무시무시하죠. 인간이 만들어 놓은 덫에, 인간이 만들어 놓은 굴레에 스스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스스로 귀함을 잃지 않고 스스로 아름다움을 손수 어루만져서 하나하나 다지고 다지면 그 다짐이 계단이 되어 하늘까지 닿을 것입니다. 노력하고 지속적으로 갈구하라. 그리고 잘하라. 그리고 배움에 망설이지 말고 익힘에 두려워하지 말라. 누구든 스스로가 스스로의 그만한 가치를 일굴 가치가 누구에게도 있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가 곁에 있고 모든 것은 처음부터 네 안에서 시작되었음을.
잠깐 여러분 깜짝 놀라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야수의 눈빛을 본 적이 있습니까? 경계하십시오. 다시 대자연 속으로 들어갑니다. 옆집 똥개가 짖어도 우리는 갈 길을 가야 합니다. 자, 어둠이 내려앉은 고요한 산은 그야말로 모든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이 더 아득해집니다, 여러분. 봄의 완연한 기운이 느껴지고 우리는 그 안에서 또 새로운 싹을 틔우기 위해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얼었던 대지는 녹기 시작하고 차가웠던 공기는 달구어지고 조용했던 바람이 일기 시작합니다. 얼었던 대지가 녹으면서 그 안에 머금었던 물줄기를 다시 공기로 뿜어내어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바람을 타고 일어났을 때, 자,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모든 일을 자연스럽게 대처하되 모든 상황에 대해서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가 나와 가깝다고, 그가 나와 멀다고, 그가 나한테 싫은 소리 했다고, 그가 나한테 좋은 소리 했다고 휘둘리지 마십시오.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가 웃든 그가 미소 짓든 절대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 중심, 확고한 미래 가치를 형성하세요. 스스로 구하지 아니하고 밖에서 자꾸 구하려 하니 그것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도다. 보고 배우고 익히는 것은 밖에서 하되 그것을 완성하는 것은 내 안에서 이루어질지어다. 내 안에서.
고흥군. 바위가 빛이 없다고 생각하였습니까? 바위 또한 빛이 있고, 바람이 모양이 없다고 하였습니까? 바람은 모든 형태와 같다. 그가 감싸고 그가 어루만지고 그가 모든 것을 이루는 모든 형상이 그와 같습니다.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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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길가 돌멩이 하나도 내 귀히 여기니 그 돌멩이를 가져다가 닦고 닦고 닦다 보니 어느새 돌멩이가 모양이 나고 귀여움을 발산하더니 빛이 나기 시작하고 그 빛이 다이아몬드 광채를 넘어 나한테 가장 귀한 빛을 주나니 이것이 내가 귀함을 전한 너희에게 첫 번째 이유니라. 내 귀히 여겼을 때 그만한 가치가 있고 내 귀히 여겼을 때 그만한 믿음이 생길 것이다. 내가 그고 그가 곧 나이다. 그들 곁에 내가 있을 것이고 그들이 곧 내 곁에 있을 것이다. 대한민국 모든 서민들의 왕, 그는 백성의 눈물이요, 그는 백성의 고통이요, 그는 백성의 아픔이었느니라. 그가 드디어 날 때부터 태동되었고 살아온 삶이 그것과 가장 같도다.
정상에 다 왔다고 쉬이 오르려 하지 말고 급하게 가지 마라. 더욱 주위를 살피고 더욱 다잡아라. 그리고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여기까지 올라왔던 스스로의 가치를, 노력을 다시 되짚고 그와 함께했던 모든 주위를 절대 잊지 말라. 내 바닥이 누구였으며 내 어깨에 누가 있고 내 등 뒤에 누가 있는지, 내 앞에 누가 있고 내 옆에 누가 있는지 절대 잊지 마라. 길거리에서 박스를 주며 네 아까를 끊는 그 아저씨들, 그 할매들의 슬픈 눈을 잊지 말라. 자식 키워놓고 적적하여 쓰레기를 주스러 나서는 그들의 아픔을, 그들의 손을, 그들의 꼬부라진 허리를 잊지 말라. 자식들 하나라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 추운 바다를 뚫고 나가서 고기 한 마리 더 잡겠다고 그 폭풍 속에서 목숨을 건 그들의 아픔을 잊지 말라. 자식 새끼 공부시키기 위해서 내보다 서러운 세월을 겪지 말라고 하루도 빠짐없이 밭을 매던 그 어머니의 무릎을, 그 굽었던 허리를, 그 구부러졌던 손톱을 절대 잊지 말라. 그들 모두 내 등 뒤에 있음을, 공장에서 매연에 찌들어 2세대 3교대 하면서 잠을 자지 못하면서 그들의 배를 불렸던 그들의 아픈 노고를 잊지 말라. 모든 것이 그들의 재물을 챙기기 위해서 그 일이 시작되었음을 절대 잊지 말라. 서민들이여, 잊지 말라. 그들은 너희들을 부속품으로 생각하고 너희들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너희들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너희들의 배움이, 너희들의 분노가 절대 사그라들게 하지 말라. 이제 드러낼 때가 되었도다. 절대 잊지 말라.
아직도 그들은 우리를 무시하고 아직도 우리는 그들에게 천시받고 있다. 우리가 목숨 걸고 이 나라에 민초들의 피와 살과 뼈가 으스러져서 이 나라의 근본을 다졌음을 잊지 말라. 그들은 때에 의해 피했고 도망다녔고 그들의 자손을 번성하게 하였도다. 하지만 우리의 자손들은 어떻게 되었는가? 아직도 피눈물을 흘리고 단칸 샘방에 살면서 아직도 그들의 눈치를 보고 있지 아니한가? 이제 우리가 배움이 딸리지 않는다. 이제 우리가 쪽수가 밀리지 않는다. 이제 우리의 세력이 절대 밀리지 않는다. 대한민국 70% 3,500만 서민들이여, 이제 우리가 한나라 뭉쳐야 할 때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옆에 있고 너희 여러분이 내 옆에 있는데 무엇이 두렵겠는가? 나아가라. 당당하게 숨쉬며 살아가라. 하루가 1분 1초가 심장이 아니 뛰게 하지 말라. 우리의 심장은 우리 것이며 우리의 마음도 우리 것이며 우리의 삶도 우리 것이다. 누구든 함부로 해하게 두지 말라. 누구든 그렇게 하는 자가 있다면 내 그들에게 분명히 경고하겠노라. 얼마나 당당하게 살아왔냐고. 함부로 내 사람들한테.